안녕하세요, 땅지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는 이렇게 웬만한 생활 편의시설은 다 있고요. 차량으로는 이, 삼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저기에 파리바게뜨도 보이죠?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는 우측으로 비포장도를 따라서 팔십 미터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이 비포장도로는 대부분 국유지 구거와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오늘 주인공 주택 저 집입니다. 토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 면적은 약 백삼십육 평입니다. 건물은 이천십삼 년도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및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는 이 층짜리 단독주택입니다. 일 층 약 삼십 평, 이 층 약 이십오 평이고요. 임장 영상 이쯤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비포장도로에는 대부분 파쇄석이 깔려있죠. 이 비포장도로는 국유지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진입하면 마당에 두 세대 정도 주차 가능합니다. 주위에 높은 건물이나 산이 없기 때문에 일조량은 괜찮고요.
토지의 초입 부분 석축이 시공이 되어 있고 조경수도 심어져 있습니다. 마당에 풀관리는 잘 안되고 있고요. 주택 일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 외벽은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경량철골 구조고요. 판넬로 마감이 되어 있죠. 주택의 옆쪽과 앞쪽으로 목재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목재 상태는 그리 좋아 보이지는 않고요. 여기가 거실 쪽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면 이러한 전망이 나오고요. 저 앞이 이 차선과 사 차선 도로입니다. 외벽에 벽돌 일부 수선이 필요하고요. 밑에 땅과 고저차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 납니다. 목재 데크의 상태는 그리 좋진 않고요. 들뜬 부분도 있죠. 일 층에 두 가구가 있습니다. 현관문 두 개가 보이죠? 일 층은 약 삼십 평인데요. 약 십오 평씩 해서 두 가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보일러실이 있고요. 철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하면 이 층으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이 층은 약 이십오 평인데요. 십이 점 오 평씩 해서 두 가구가 있습니다. 일 층에 두 가구, 이 층에 두 가구에서 단독주택 중에 다가구 주택입니다. 주택은 멀쩡해 보이고요. 주변은 정리정돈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 목재 데크는 교체가 필요해 보이고요. 주택 가격은 거의 없고 땅값 수준에 나온 이 집을 사셔서 한 가구는 내가 거주하고 세 가구는 세를 놓게 되면 월세 수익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이 집에 관심 있는 분 지금부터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인터넷 비교 비교원.
백이십팔만 원 원할 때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보세요. 인터넷 티비 가입 시 사십팔만 원, 휴대폰 구입 시 오십만 원, 정수기 렌탈 시 삼십만 원의 최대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통신사 변경만 해도 최대 삼십만 원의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또는 밤 열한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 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고양지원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파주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밑으로 파주시청이 있고 우측으로 동두천시 위로 연천군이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여기는 휴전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휴전선과 직선거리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임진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요. 임진강을 기준으로 밑에는 경기도 파주시, 위에는 경기도 연천군입니다. 웬만한 생활 편의시설은 차량으로 이, 삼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여기에 있는 하나로마트는 규모가 그래도 꽤 되고요. 이렇게 일 킬로미터 정도 이동하면 오늘 물건 여기죠. 이 차선 도로에서는 이렇게 진입하면 됩니다. 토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주택은 여기 앉혀져 있죠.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북, 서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이렇게 지게 되는데요. 남쪽과 서쪽이 큰 건물이나 막힘이 없기 때문에 일조량은 괜찮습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감정가 이억 오천백만 원 정도 잡혔고 최저가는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 팔천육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유찰이 됐고 현재 사 차 진행 중입니다.
경매에서 내 집 장만했다며?
옥션통에는 전국 경매 정보가 다 있어. 권리 분석도 해주니까 걱정 말고 지금 시작해.
옥션통하고 이사가자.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토지는 세 필지로 이루어져 있고 지목은 전과 도로, 대로 되어 있으나 현황은 건부지죠. 세 필지 전체 면적 백삼십육 점 일 평, 세 필지 전체 감정가 팔천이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지적도상 세 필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일 번 전 육십육 평, 이 번 도로 삼십이 평, 삼 번 대 삼십팔 평이고요. 그래서 세 필지 전체 면적 백삼십육 점 일 평입니다. 참고로 주택이 앉혀져 있는 일 번의 토지가 지목이 대가 아니고 전이죠. 집을 지을 당시 농지 전용이 됐기 때문에 허가를 받았겠죠. 그래서 지목이 전이라 하더라도 크게 걱정할 문제는 아니고요. 지목 변경만 안 됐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도 지자체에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어도 농취증은 필요 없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현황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진입하면 되는데요. 이 부분이 대부분 비포장 도로였죠. 그 중에 요만큼은 사유지고요. 십오 미터 정도는 사유지입니다. 혹시라도 여기 사유지가 막힌다 하더라도 걱정할 문제는 아니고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여기와 여기, 여기는 국유지 도로, 여기는 국유지 구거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차선 도로에서 국유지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진입을 해도 되고 이렇게 진입을 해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도로 관련해서 걱정할 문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건물은 이천십삼 년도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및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는 이 층짜리 단독주택, 일 층 삼십 점 사 평, 이 층 이십오 점 일 평, 건축물 대장상의 공부상 연면적 오십오 점 육 평, 건물의 감정가 일억 육천칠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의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요. 경계를 이렇게 나눠보게 되면 일 층에 두 가구가 있습니다. 이 층에도 두 가구가 있고요. 일 층의 첫 번째 가구 현관을 들었으면 주방과 거실이 있고 방은 하나, 화장실 하나가 있습니다. 옆에 있는 가구도 구조는 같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층의 첫 번째 가구 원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실 겸 방, 주방, 화장실 하나가 있고 옆에 있는 가구도 같습니다. 그래서 단독주택 중에 네 가구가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제시의 건물이 있는데요. 여기는 건축물 대장상에 있는 건물, 제시의 건물은 대장상 없는 건물이고요. 그래도 매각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 일 점 이 평과 보일러실과 방풍실 오 점 칠 평, 감정가 백오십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보일러실 일 점 이 평은 일 층에 여기 계단 밑에고요. 보일러실 및 방풍실 오 점 칠 평은 이 층에 여기, 상공에서 보면 여기 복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감정가 이억 오천백만 원 정도 잡혔고 현재 최저가는 세 번 유찰이 돼서 팔천육백만 원 정도 되죠. 최저가는 거의 땅값 수준이고요. 건물 가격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이고요. 옥션통의 유료 회원님들께서는 유선상 권리 분석 가능하고요. 여기 권리 분석 일 대일 상담을 누르셔서 메모를 남기시면 일 대일로 권리 분석 상담도 가능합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여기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놓은 건데요. 옥션통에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굳이 열어보지 않아도 한눈에 쉽게 볼 수 있게끔 여기에 기재해놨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경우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제시의 건물 포함, 건축물 대장상이 없는 건물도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지상에 매각에서 제외되는 컨테이너 박스 한 동과 비닐하우스 한 개 동이 있는데요. 컨테이너 박스는 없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 없고 비닐하우스는 여기를 얘기하는 건데요. 신경 쓸 문제 아니죠? 필요 없으면 가져가라고 하면 됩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 현황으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옥션통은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더 저렴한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회원 가입 시 십 일 무료, 현재 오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할인 이벤트 중에 있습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심영철님 땅이웃에 이십일 개월째 재가입해 주셨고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